미국에서 남북전쟁이 발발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경제적, 사회적, 정치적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볼 수 있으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원인 중 하나는 당시 북부와 남부 지역 사이의 경제적 패턴 변화로 인한 인식 차이가 노예제도의 존폐 문제로 이어졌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당시 남부 지역의 경제는 거의 전적으로 노예들의 노동에 의존해야 하는 대규모 농업에 기반을 두고 있었지만, 북부는 점진적으로 산업화가 이루어지면서 자유노동 중심 시장으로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북부와 남부 지역의 이러한 경제적 패턴 변화는 사회 및 정치적 분열을 초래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사실 미국의 노예 제도에 대한 논쟁은 미국 건국 초기부터 존재해왔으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욱 심화되면서 19세기 중반에 이르러서는 노예제도의 확장 문제가 중요한 정치적 쟁점이 되었습니다. 노예제도에 대한 확장 문제는 1820년 미주리 타협과 1850년 타협, 그리고 1854년 캔자스 네브래스카 법과 같은 여러 가지 정치적 타협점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타협은 노예제도 확장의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했고, 노예제도 확장 문제와 관련된 남북 간의 대립은 지속되었습니다. 1850년대에는 노예제도 확장과 관련하여 미국의 남과 북은 극심하게 분열되기 시작했고, 1860년 노예제도의 확장을 반대하는 에이브러햄 링컨이 공화당 후보로 대통령에 당선되자 미국의 남부 지역 주민들은 노예제도 폐지에 대한 두려움에 사로잡히면서 미 연방으로부터의 탈퇴를 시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미국의 남부 경제는 대규모 농장과 함께 노예들의 노동에 크게 의존했기 때문에 그 지역에 있던 주민들은 자신들의 권리와 생활 방식을 보호한다는 기치 아래 미 연방으로부터의 독립을 외쳤습니다. 그러나 북부 지역은 산업화가 이루어짐과 동시에 당시 노예들에게 정당한 보수를 제공하면서 생산성을 더욱 높이길 원했고, 그에 따라 노예 제도를 반대하는 목소리가 점점 더 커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남북 간의 경제 패턴의 변화는 두 지역 사이의 정치와 문화적인 부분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면서 갈등과 긴장이 극도로 고조되었고, 결국 이러한 갈등과 긴장은 미국 역사상 가장 피비린내 나는 남북전쟁으로 귀결되기에 이르렀습니다. 남북전쟁은 노예제도의 존폐뿐만 아니라 당시 연방정부와 주 정부 사이의 권력 분배 및 경제적 이익과 관련된 중첩된 문제들이 복합적으로 연결되면서 발생했다고 보는 것이 보다 정확할 것입니다. 결국 남북전쟁은 북부 지역의 승리로 끝나면서 노예제도는 폐지되었지만 미국 역사상 가장 피비린내 나는 갈등의 상흔을 남겼으며 남북전쟁이 발생하게 된 원인과 결과에 대한 해석은 여전히 논쟁거리로 남아 있습니다. 오늘날 미국의 정치 환경은 의회 갈등과 선거 분쟁에서 볼 수 있듯이 정당 간의 상당한 이념적 분열을 보이는 양극화가 특징입니다.
오늘날의 미국 정치는 매우 분열적인 모습을 보이고는 있지만 남북전쟁 당시의 국가 붕괴나 무력 충돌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까지는 아닙니다. 미국에서는 현재 정당 간의 양극화 및 갈등을 증폭시키는데 소셜미디어가 큰 몫을 하고 있으며, 그 외에도 경제적 격차와 이민, 의료 및 기후변화와 같은 문제들 역시 양극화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로 인해 이념적 분열이 심화되고 논쟁은 더욱 가열되면서 정치적 갈등 역시 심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탈산업화로 경제적 쇠퇴를 겪었던 미국의 산업지역인 러스트 벨트 지역의 주민들은 도널드 트럼프가 제조업 일자리를 되살리고 미국 노동자들을 위한 노동 환경의 재설정 및 경제적 번영을 회복하겠다고 약속하자 그의 정치적 입지를 높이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많은 백인 유권자들의 반향을 불러일으켰으며, 이는 2016년 대통령 선거 기간 동안 주요 러스트벨트 지역에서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될 수 있도록 기여한 바가 큽니다. 그러나 편향된 정치적 시각으로 극우 세력들의 활동 반경을 이전보다 넓혀주었다는 평가 또한 뒤따르고 있습니다. 19세기 중반 미국의 서로 다른 경제적 환경과 그로 인한 극단의 정치적 갈등은 결국 남북전쟁으로 이어졌고, 현재 미국의 정치 상황 역시 양극화 현상을 보이면서 극심한 갈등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미국의 19세기 중반의 정치 상황과 현재의 정치 상황은 근본적으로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경제적 패턴과 환경이 변함에 따라 발생할 수 있는 갈등에 있어서는 역사의 교훈을 되새김질 해볼 필요가 충분히 있다고 여겨집니다. 19세기 중반의 경제적 패턴과 환경의 변화는 노예제도가 필요한가 그렇지 않은가에 대한 문제로 귀결되었다면, 지금은 미국을 포함하여 전 세계적인 경제적 불평등 때문에 심각한 갈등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팬데믹 이전에 비해 일부 주식 부자들은 몇 배 더 큰 부를 축적했으며 앞으로도 그 부를 계속 유지할 가능성이 훨씬 더 커진 반면, 서민들 특히 젊은이들은 계속되는 인플레이션과 그에 따른 고물가를 따라잡지 못하는 임금 때문에 어려운 생활의 악순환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구조적 문제가 지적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인공지능의 발전으로 고소득 전문 직종과 화이트 칼라까지 위협받는 시점에서 앞으로 부의 양극화는 더욱 심화될 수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으며, 이로 인해 빚어질 수 있는 사회적 계층 간의 갈등 문제들을 이제는 곰곰이 생각해 볼 시점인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국의 남북전쟁 발발과 현재의 상황을 접목시킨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내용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부탁드리며 알람 설정 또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